이천이십 년 Incheon Fantasy Convention의 에스에프 컨퍼런스 세 번째 세션, 한국에서 에스에프 스토리를 영상화하는 그 과정들에 대해서 살펴보는 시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세 번째 세션, 그 에스에프 스토리의 영상화 컨퍼런스 세 번째 세션은요, 그 국립과천과학관에서 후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국립과천과학관에서는 십일월 오일부터 어, 열흘 동안 어, 에스에프 축제를 지금 준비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원래는 코로나십구 사태가 그때까지는 어떻게 될지 또 두고 봐야겠지만, 어, 최소한의 인원으로 가급적이면 이제 대면 행사로 준비한 몇몇 행사들이 있는데, 어, 사실 뭐 최근 며칠 사이에 또 악화가 되어서, 어, 그때 어떻게 될지는 뭐 두고 봐야겠어요. 아무튼 그래도 국립과천과학관에서는, 어, 십일월 초에 한국 에스에프 어워드 대상 발표와 시상식, 그 다음에 에스에프 시네마 토크, 또 에스에프 포럼, 이런 여러 가지 다양한 행사들을 굉장히 알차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행사들이 있고 어떤 분들이 어떤 내용의 또 콘텐츠를 전달을 할 건지 궁금하신 분들은 국립과천과학관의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지금 온라인상으로 그 행사 내용들의 개요를, 어, 바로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에스에프를 두고 국내외 여러 전문가분들 또 여러 관련 종사자분들이나 학자분들 모시고서, 어, 굉장히 좋은 행사들이 기획이 되고 있고 진행이 되고 있는데, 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코로나십구 때문에 직접 현장에서 여러분들을 모시고 대면 행사로서 진행을 하지 못하는 거에 대한 아쉬움은 있지만, 그래도 온라인으로나마, 어, 이 알찬 콘텐츠들을 여러분들도 접할 수가 있으니까요. 기억해 두셨다가 국립과천과학관 에스에프 축제도 마음껏 누리실 수 있도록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예. 그러면 오늘 컨퍼런스 시작하도록 하겠고요. 먼저 오늘 모신 분들을 한 분씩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지금 뭐 웨이브, 그 다음에 엠비씨 티비 채널을 통해서 방송이 되고 있죠. 뭐 사실상 제가 알기로는 본격적인 에스에프 드라마 시리즈로서는 아마 국내 사실상 최초의 시도라고 보여지는데요. 에스에프에잇의 총괄 프로듀싱을 담당하신 윤영조 피디님 모셨습니다. 예, 다 마스크를 쓰고 계셔서 <laughs> 여기도 지금 나가고 있는 화면을 통해서, 예, 어, 어떻게 생기신 분인지 아마 보실 수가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아, 국내 지금 뭐 많은 에스에프 작가분들이 현재 자신의 작품을 영상화 판권을 이제 판매를 하고 있고 또 이미 판매되신 분들도 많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 어, 임태훈 작가님 모셨습니다. 어, 여덟 편에 해당되는 작품을 영상화 판권을 이제 판매를 하고 계시죠. 예, 임태훈 작가님 반갑습니다. 예.
그리고 어, 중국의 이제 알리바바 픽처스에서 한국 작품들 투자 배급도 담당을 하셨고, 지금은 또 어, 역시 중국과 긴밀한 연계하에 제작사 대표를 하고 계시는 한희주 피디님 모셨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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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저는 어, 오늘 컨퍼런스 기획하고 어, 또 사회를 맡은 서울 에스에프 아카이브의 박상준입니다. 반갑습니다.